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오늘은 명실상부 독보적 세계 일 위 점유율을 갖고 있으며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거래소인 바이낸스 가입하는 방법과 입금 및 출금, 선물거래, 엄청난 꿀팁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십사억을 버신 거나 다름이 없는데요. 영상 후반부 차트를 볼 줄 모르셔도 딱 일 년이면 백만 원에서 수십억 벌 수 있는 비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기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요. 그리고 해당 과정에서 거래 수수료만 몇 천만 원에서 몇 억까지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설마 설마 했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선물 수수료 비용이 엄청나게 나가고 있었던 거죠. 이 돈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에 더 빨리 도달하기 위해 수수료를 최대한 적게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최근에 바이낸스와 계약을 통해 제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국내에서 가장 큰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링크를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두었습니다. 네, 합리적으로 바이낸스 거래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이메일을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래 체크하시고 넥스트 다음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방금 입력한 여러분들 메일로 가시면 인증 코드가 날아와 있을 건데요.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숫자와 대문자가 한 개 이상씩 포함되어야 비밀번호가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핸드폰을 통해서 인증을 하시는 게 훨씬 쉬우니까 꼭 핸드폰으로 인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어플을 다운받으셔야겠죠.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바이낸스 어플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Experienced User를 꼭 눌러주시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입하셨던 계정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메일을 통해 코드를 보내주도록 할 텐데요. 코드 여섯 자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홈으로 돌아오셔서 Verify Identity 클릭, Verify Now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국가 선택에 눌러주시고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아래 Continue 버튼을 클릭하시고 순서대로 생년월일 입력해 주시고요. Residential Address 있는 부분에 본인이 살고 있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우편번호는 네이버에 우편번호 검색한 후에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 입력을 마치셨다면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원 인증을 어떤 걸로 할 거냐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아이디카드, 주민등록증으로 신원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디카드 체크하시고 아래 Continue Take a Picture with Phone을 선택하신 후 사진 촬영 허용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앞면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면 성공적으로 찍으셨다면 이제 뒷면도 찍어 주셔야 되는데요. 아래 Continue 버튼 클릭하셔서 마지막으로 셀카 인증만 하면 케이와이씨 신원 인증이 끝나게 됩니다. 셀카 인증 후에 Continue 버튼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신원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구글 오티피 설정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이것도 정말 쉬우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를 다시 클릭을 해주시고요. 바이낸스 유저라고 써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신 후에 시큐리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해 줍니다. 구글 오티피를 활성화해 줘야 되는데 앱 옆에 보시면 활성화 버튼이 있습니다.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맨 아래 Enable 눌러줍니다. 여러분들 메일로 가시면 인증 코드가 날아와 있을 건데요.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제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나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 각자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구글 오티피 어플을 다운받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을 건데요. 그걸 누르신 후 설정키 입력 클릭을 해주시고요. 계정에 바이낸스 설정키를 입력하면 되는데 다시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여기 있는 설정키를 복사를 하시고 구글 오티피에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해당 과정까지 거치게 되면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확인을 하셨다면 다시 바이낸스 어플에 들어오셔서 아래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글 오티피에 있는 여러분들 인증코드 여섯 자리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여기까지 마치셨다면 케이와이씨와 구글 오티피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네, 여러분들 케이와이씨 인증과 오티피 설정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입금과 매매하는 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바이낸스로 돈을 송금하셔야 되는데요. 바이낸스는 해외 글로벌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서 바이낸스로 전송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도록 하고요. Deposit Crypto 클릭, Select Coin에 티알엑스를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코인이 있다면 다른 코인을 선택하셔도 되는데 트론이 전송 속도도 빠르고 전송 수수료도 싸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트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elect Network에는 꼭 티알엑스 선택을 해주시고요. 주소가 발급이 될 건데 해당 주소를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업비트로 가셔서 출금을 해줄 텐데요. 상단에 거래소 클릭 후에 트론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가격을 선택하신 후에 주문 수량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백 퍼센트 설정하신 뒤 매수를 받으시면 됩니다. 매수를 받은 트론코인을 바이낸스 트론 네트워크 계좌에 보내주셔야겠죠? 상단에 입출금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 클릭, 출금 수량에는 최대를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는 우리가 복사를 해주었던 바이낸스 트론 네트워크 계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동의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출금 신청 아니요. 이 채널 인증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편한 인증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인증을 잘 하셨다면 약 일, 이 분 후에 바이낸스 계좌로 트론코인 입금이 되셨을 텐데요. 한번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ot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성공적으로 트론코인 입금이 잘 되었는데요. 우리는 Convert 버튼을 통해서 트론을 선물 매매 기본 통화인 유에스디티 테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에는 티알엑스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To에는 유에스디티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수량을 선택하신 후 Convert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으로 변환이 되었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현물 계좌입니다. 우리는 선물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상단에 보이는 Transfer 버튼을 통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에는 Fiat and Spot을 클릭해 주시고 To에는 유에스디엠 Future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Max를 클릭하시고요. Confirm 버튼을 누르면 네, 성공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상단에 Future 들어가신 다음에 유에스디엠 Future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선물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서 종목을 바꾸실 수가 있고 유에스디엠 누르시면 종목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테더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끝에 유에스디티라고 적혀있는 것들만 매매가 가능하고요. 원하시는 종목을 즐겨찾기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즐겨찾기 추가하셨던 종목은 Favorite 들어가시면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 변경 또한 가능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으로 매매를 해볼 텐데요. 네, 여기서 적절한 포지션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들어가기 앞서 Isolated 클릭을 해보시면 Cross와 Isolated가 있는데요. Cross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현물 계좌, 선물 계좌 모두 증거금으로 사용을 해서 매매를 하는 걸 뜻하고, Isolated는 선물 계좌에 있는 자금만 증정금으로 사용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이게 어려우시면 Isolated가 그냥 안전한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되도록이면 Isolated 선택을 하셔서 Confirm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레버리지 조절을 하실 텐데요. 마우스가 가리키는 곳을 클릭을 하셔서 원하시는 레버리지를 선택하면 되는데 한 배에서 백이십오 배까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되도록이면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지양하시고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를 권장드립니다. 레버리지 설정이 끝나셨다면 Confirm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사이즈에는 백 퍼센트를 하신 뒤 공매수 혹은 공매도를 받으셔야 되는데 현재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저는 여기서 숏 포지션을 잡도록 할 텐데요. Sell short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지션 진입이 되었죠. 우리는 적절한 손절가를 이제 잡아주어야 하는데요. Liq price 부분에 사만 오천팔백삼십사 달러가 오면 모든 자산은 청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손절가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고점인 사만 사천칠백 달러를 손절로 잡도록 할 텐데요. 우측에 보시면 티피에스엘 부분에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스탑로스 부분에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만 삼천칠백 달러가 오면 손절 주문을 체결하겠다 라고 설정을 한 뒤 Confirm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Open order에 보면 정상적으로 손절 주문이 체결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포지션 취소 같은 경우에는 Close Position에서 마켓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켓을 권장드리는 이유가 limit을 하셨을 때 주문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마켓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체결했던 포지션이 사라졌죠? 네, 여기까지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께 일 년 만에 백만 원에서 수십억을 벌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린다고 말했잖아요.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건 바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기능인데요. 바이낸스에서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 중 검증을 통해 카피 트레이더의 순위를 매겨서 유저가 카피 버튼을 누르면 카피 트레이더가 매매를 할 때 유저 포지션 또한 자동으로 체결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에서 카피 트레이딩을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카피 트레이딩을 왜 해야 할까요? 저는 모든 분야에는 각자의 전문 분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철칙 중에 하나가 전문 분야는 전문가에게 라는 말인데요. 자기가 해왔던 공부가 있고 자기가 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의사, 변호사 등 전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인데요. 하지만 본업이 아닌 투자까지 잘한다고 생각을 하셔서 힘들게 번 돈을 투자로 날리시는 경우를 제가 너무 많이 봤습니다. 네, 투자에 있어서 절대적인 존재는 없다고들 하잖아요. 하지만 전문가는 반드시 존재하는데요. 차트는 단순히 디지털 그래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거래와 발자취로 만들어지는 아날로그 신호에 가깝습니다. 즉 사람의 군중심리 등 많은 것들이 작용을 하는데요. 시장은 잔인하게 원칙적이며 능력 있는 사람만 돈을 벌어가는 시장입니다. 그렇게 심리 싸움에서 이기려면 매매의 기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아직 차트 이해도가 부족하신 분들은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차트 공부를 해도 모자란 경우가 많은데요. 현실적인 여건이 안 따라주잖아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괜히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그렇다면 이분들은 공짜로 본인의 전략을 공유해주냐? 절대 아닙니다. 수익이 났을 때 수익금의 일부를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 드라마틱한 수익이 나는데 과연 그 몇 퍼센트가 아까울까요? 매매를 하시면서 자꾸 손실만 나는 분들은 카피 트레이딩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카피 트레이딩만 하면 십사억을 벌 수 있냐? 네, 아쉽게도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카피 트레이딩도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잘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영상 초반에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지 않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누구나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우선 바이낸스에서 활동하는 카피 트레이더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본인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칠 일 동안 수익률이 엄청난 트레이더들이 많습니다. 우선 저는 아무 트레이더를 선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이 트레이더가 정말로 우리의 돈을 벌게 해줄지 한번 세세하게 뜯어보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포지션 히스토리를 누르시면 이 사람이 이때 동안 체결을 했던 포지션을 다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대부분 다 익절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따라했던 카피 트레이더는 이만큼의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른 트레이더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기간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구십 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십 일 동안 이 트레이더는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 삼억 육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는데요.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엄청난 승률과 알오아이에 트레이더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들은 이만큼의 퍼센테이지를 다 안 먹어도 됩니다. 네, 우리는 딱 하루 이 퍼센트만 먹으면 되는데요. 왜 이 퍼센트만 먹어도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복리 계산을 한번 해주도록 할 텐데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저는 초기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을 하고요. 기간은 일 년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우리가 몇십 퍼센트가 아닌 하루에 이 퍼센트 계산하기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백만 원이 일 년 뒤엔 과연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네, 자그마치 십삼억 칠천만 원이란 금액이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 이 숫자만 보면 심장이 뛰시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에도 숨은 함정이 있습니다. 수수료는 거래소에서 정한 수수료 비율 곱하기 매매 횟수 곱하기 레버리지로 결정됩니다. 카피 트레이딩 특성상 매매 횟수도 많아지고 레버리지도 쓰다 보니 한 달에 수수료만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 년 동안 진행하게 됐을 때 몇천만 원까지 수수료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해당 이유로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앞부분에 제 가입 코드로 가입을 권유를 드렸고요. 네, 여기까지 바이낸스 거래소 가입과 케이와이씨 인증, 입금과 매매, 마지막으로 카피 트레이딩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매매에 첫 발을 떼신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매매에 있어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트레이더 주창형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